자, 구문 연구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you look sad. 요거 문장 한번 보도록 하죠. You look sad. 요거, you look sad. 자, 그래서 지각동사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적어봅시다. You look sad. 자, you look sad. 당신은 슬퍼 보입니다. 라고 하면, 자, 우리 look이라고 하는 것은, 자, 바로 다시 한번 적어보세요. 감각동사로서. 자, 감각동사에는 look, 그 다음에 look은 보이다, 보이다, 뭐뭐처럼 보이다. 그 다음에 이제 sound, 뭐처럼 들리다. 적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taste, 뭐처럼 맛보다, 뭐뭐 같은 맛이 나다, 맛이 나다 이런 뜻이고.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보시면 taste, sound. 자, 그 다음에 smell, smell 하면 뭐 같은 냄새가 나다. 냄새가 뭐 같은 냄새가 나다. 그다음에 feel 하면 뭐처럼 느끼다 이런 겁니다. 자, 이런 지각동사 뒤에는 이제 형용사가 옵니다. 보어로, 주격 보어로 형용사가 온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적어보세요. 형용사가 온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한번 들어보면, 자, I feel, 자, 난 느낍니다. happy, 행복한. 나는 행복하게 느낍니다. 자, 이런 식으로 형용사가 와서 문장을 구성합니다. 자, 이렇게 한번 적어보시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감각동사 한번 살펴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에 요번 아래 문장 보시면, 아래 쭉 내려오시면, 자, you must, must 이쪽에, 자, must, you must go to the police station with me 하면, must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다시 배웠는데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must는 해야만 한다라는 강한 의무를 말합니다. 강한 의무 적어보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우리가 중요한 구문들 한번 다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본문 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